볼 카운트가 불리하니까 짧은 스윙을 하잖아요.
2번 타자 이루수
그래서 결과가 더 좋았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정은원.
시즌 2할 8푼 6리. 초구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오원석 선수입니다.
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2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1루수 뜬공이었습니다. 몸쪽에 붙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 너무 완벽하게 들어왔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1 and 2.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기다리면서 처리.
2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
타석에는 정은원 선수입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1, 2루. 초구 갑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 2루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2.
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때문에 함덕주 역할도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변화구를 때문에 함덕주 역할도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원볼
카운트가.
변화구를 때문에 함덕주 역할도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변화구를.